최고의 플레이. 5명.
그 왼쪽에 있는데.
그쵸. 여기가 파라 적합 맵이지.
나 어디 할까? 뭐 할까?
전장은 다 거기서 거기야. 똘똘 뭉쳐서
아, 내가 뭘 할까? 다른 거?
아니, 내가 지속딜을 넣어야 되니까. 파라는 지속딜 리더가 아니잖아.
맞아요.
아니면 그냥 아니야. 그러면 건우야 너 하고 싶은 거 해.
아니요, 좋아요. 이거 저 파라도 요새 잘하고.
아, 야, 이렇게 낫게. 아, 가자. 아, 우리 루시 없구나.
콰.
가자. 마지막 판 이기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겐지. 라인.
요즘 라인 많이 나오네 진짜.
아, 반사 미안해.
막아서 먹었어.
그냥 거점 갈래? 야타.
혼자 나가면은 녹는 거예요.
오케이.
겐지 들어왔어.
겐지 들어왔다.
우리 아기야 지켜.
겐지 반피.
리퍼 1벤.
우리 들어가자.
거점 들어가서 싸우자.
거점 들어가자.
거점 싸우면 돼.
선배님.
어어어.
날라와.
겐지 개피. 겐지 초개피.
나랑 같이 날라가자. 안돼.
아, 나 왜 이렇게 에임 안 맞냐?
제타 컷.
루시 다운.
라인 재웠어요.
아, 라인 내 뛰었어. 미안해.
마당에 리퍼. 마당에
자리야 들어가요.
마당에 리퍼.
라인 개피.
리퍼 들어갔어, 리퍼.
리퍼 개.
리퍼 다운.
힐러 없다. 힐러 없어요. 힐러 없어.
리퍼 개피. 아, 라인 개피.
아, 내가 선배님 잘못된 판단.
라인 짤.
나이스. 아, 나이스 솔저.
근데 했네.
자방 빠졌어. 자방 빠졌어. 충격탄.
세파 빠졌어.
나이스.
역시 갓건우.
아니에요, 같이 했어요, 형이랑.
어.
우리 합 잘 맞아.
자, 딜러 나이스.
나 에임 되게 안 좋은데 지금? 안 맞아.
아나, 루시우 빼고 아나, 루시우 빼고 아나.
아, 이거 뭐야, 이거.
루시우 빼고 아나.
오케이, 루시우 빼고 안 하래요.
핸드폰에서 진동 온다고?
야, 이거 껐어야 되는데.
아이고, 안 막아졌어.
뭐 건드려서 켰나봐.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어, 봤어.
아이고, 오케이, 나 궁 있어.
반사.
나 80.
하나 다운.
까비.
어차피
괜찮아.
준수해요.
궁 있어요, 저.
지금 제가 목에 진동이 와가지고.
<laughs>
두고 왔어요, 두고 왔어요.
우리 겐지 조금 신경 쓰면 될 것 같은데.
겐지가 좀.
내가 겐지를 못 찍었어.
아, 겐지 마킹이 좀 안 된다.
아.
겐지 마킹이 좀 안 돼서 문제.
어, 미안.
하나 개피, 하나 개피. 하나 다운, 하나 다운.
나 뒤돈다 아예.
겐지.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아, 방벽 받았다, 방벽. 아,
야.
젠야타 개피, 젠야타 개피.
아나컷.
망치 왔어.
어, 죽어라.
리퍼 볼까? 리퍼 볼까? 리퍼 볼까? 아,
야타 개피, 야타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거점 바깥에.
개피요.
리퍼.
리퍼 다운.
라인 밀어.
아나 바깥에 있다.
리퍼 개피.
라인 다운. 리퍼 다운.
겐지 왔어.
겐지.
어허. 겐지 다운. 아, 겐지 왔다.
도망갔어.
나 이번에 궁.
나이스.
나도 공 반.
자탄 조심해, 자탄 조심해.
아리아 셀프 빠졌어.
자탄 확인.
나 뒤에 잡고 있을게요.
오케이. 나이스.
멀리 있을게, 멀리 잡을게, 멀리 잡을게.
나 라인 들어오면 바로 뜬다. 라인 들어오면.
야타 반피.
라인 서로 교환이지.
야타 반피.
겐지도 슬 궁 있을 때 됐을 거야.
오케이.
근데도 내가 아직 궁이 없어서 난 못 사려.
겐지 들어왔어.
언니 궁 몇 겐지 왔어. 뒤에 겐지 있어.
나이스.
오케이.
겐지 개피.
간다.
다운.
간다, 나 간다.
아나 들어왔어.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아나 혼자예요.
라인 뽕이야. 아, 이럴 줄 알았는데. 저 젠야타 개피.
자리야 개피.
미안.
메르시 뽕이야? 오, 뽕드시, 와.
망치 맞았어. 또 맞았어.
야, 나만 왔다.
겐지가 겐지 바깥.
라인 컷, 라인 컷, 라인 컷.
나 순식간에 좋아.
와, 진짜. 뽕 되게 좋았다.
필, 필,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자리야 컷, 자리야 컷.
것 같은데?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뭐야, 이 야타는 뭐야?
까비 까비.
저 겐지 다운.
아, 죽었다.
돌스 들어가면 안 돼. 뒤에 라인이 있어.
빼자, 빼자, 빼자.
오케이.
한 명 같이 가요.
네, 라인 있어. 아기야 뒤에 라인, 아기야 뒤에 라인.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우리 다 먹었어.
나 궁 있어.
나도 반. 정면 가게.
정면 가자.
오른쪽에 호그 있다, 호그 있다. 봤어? 호그, 호그.
겐지 소리도 나요?
겐지 있다. 반사, 겐지 반사.
겐지가 무조건 궁이 있거든.
나 거점에 궁 쓸게, 거점에 궁 쓸게.
오케이, 자. 나 라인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오케이, 자.
아나컷이 아나컷.
나 탄소에 빠졌어.
라인 낙사, 라인 낙사, 라인 낙사.
정목표.
솔저 다운.
나이스, 샷.
이겼네.
야타 필 다운. 호그 그래 막았다.
거기 호그 있어.
오, 샷.
나이스.
호그 다운. 나이스.
거점 겐지.
겐지 다운.
라인 왔어. 라인
뭐야, 뭐야.
루시 다운. 라인 공각 보는 것 같은데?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컷.
솜브라 있다, 솜브라 있다. 오케이.
뭐다.
깔끔. 왠지
이번에도.
안 먹어요.
야.
방금 근데 그 부활은 개쩔었어.
뽕루실 것 같아.
와, 진짜 뽕루시는 생각도 못했다. 부활 게이지 채우느라. 아, 이거 아기한테 말씀해주세요. 이거 노린 거예요? 아니면 실수예요?
아니에요. 무슨 소리예요? 왜
<laughs> 노린 거예요, 실수예요? 아, 진짜 그
이게 도움이 될 거다.
아펙스에서 그거 본 느낌이야. 젠야타 뽕 주고 버티면서.
대회인 줄 알았어.
맞아.
네.
나는 푸시 사람한테 똥을 주는 거야.
우리 저거 호그 낙사 있는데 오른쪽 갈래?
어쩔까?
그냥 갈래. 정면 갈래?
근데 우리 파라 낙사가 더 먼저인걸?
오케이, 오케이, 정면 가자.
정면 가자. 여기 루시오 있어. 저희보다 빨라요. 형, 매트릭스 있어.
오케이.
파라 있어요.
떴다. 죽였다, 빠졌어.
먹었어.
나이스.
먹었어 먹었어.
나이스, 맞았어요, 맞았어요.
나이스.
나이.
여기도 디바 있어요.
얘네 못 나와요, 얘네 못 나와요.
디바, 파라지.
파라 보는 파라 개피, 파라 개피, 초개피.
파라 개피래.
도망갔어. 야, 리퍼 뒤, 리퍼 뒤.
리퍼 뒤 확인.
여덟 발 다 빠졌어.
리퍼 개피, 리퍼 개피.
오케이, 샷.
나 좀 빠질게.
파라 보는 중.
너무 아프다.
응. 파라 어딨어?
라인 자요?
파라 니 위에. 파라 니 위에.
파라 머리 위에.
안아 죽었어요?
엥? 거점 먹을 수 있어.
메르시 개피?
거점 먹을 수 있어.
아, 이거 디바가 살려줬어.
메르시 다운.
내 뒤에. 위쪽에 파라, 위쪽에 파라.
어.
아, 에어샷 맞았어요, 저.
메카필.
내가 살려, 내가 살려.
라인 반피?
메카 힐 받았다. 메카 힐 받았다.
짜식아.
아, 디바가 나 너무 본다. 리퍼, 리퍼 정면.
짜식아.
됐어, 이겼어. 졸라 이겼어, 졸라 이겼어.
리퍼 반피.
아, 이거 아닙니다.
언니.
리퍼 개피.
<laughs>
리퍼 짤.
메카 터졌어.
라인. 라인 개피. 라인 짤.
오, 나이스 케어.
아나 수면 빠졌다.
오.
아, 장난 아니었지?
우와.
<laughs>
아나 혼자, 아나 혼자.
이거 진짜 나이스였다. 대박.
파라 떴어요.
오케이.
아나컷 아나컷 아나컷.
선배님, 나
디바, 우리 디바, 우리 디바, 우리 디바. 방벽
파라 개피.
선배님 갈거 없어.
줄게, 방벽 줄게.
아, 파라 개피?
아, 파라, 디바, 디바.
네, 아나 컷이 아나 컷.
우리 파라, 우리 파라, 우리 파라. 라인 오른쪽 돌아오는 거? 아니구나.
아, 여기 뒤에 리퍼, 리퍼, 뒤에.
안 돼.
리퍼 있어.
라인 낙사, 라인 낙사, 라인 낙사, 라인 낙사.
리퍼
뒤에 리퍼 있어요.
라인.
궁각 봐요.
뒤에 리퍼 있어요. 뒤에 리퍼 있어요.
거점 리퍼 궁각 봐요. 오케이.
거점에 리퍼.
빠질게.
망령아 빠짐.
아,
파라
아, 나
오케이.
아, 죽었다.
나이스 컷.
하나 더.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파라 궁각이다.
저 죽은 것 같아요.
아, 우리
파라 보는 중, 파라 보는 중.
아나, 아나 케어줘.
한번 줘야겠다.
아, 미안해. 망치 왔어.
아, 나 누웠어.
교환이야.
아, 센스 봐.
내가 누웠네, 이걸. 자?
아, 아,
막았어 막았어 먹었어.
파라 개피, 파라 개피.
아,
아, 디바가 너무 본다, 나.
아, 디바가 솔저 너무 괴롭히는데?
어, 나 너무 괴롭혀.
뒤에, 뒤에, 뒤에 리퍼, 뒤에 리퍼.
거점에 리퍼, 거점에 리퍼.
나 힐 좀, 나 힐 좀.
리퍼 개피.
와우!
Thank you.
아, 수면도 없어?
메르시 개피.
거점에 메르시 개피. 오케이, 다운.
알아.
아나 다운.
아야, 미안해요,
아,
파라, 파라.
미안해요, 미안해요.
미안하다. 내가 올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진짜 잘했어, 진짜 잘했어.
파라 개피, 파라 개피.
버틸 대로 버티고 있다. 메카 없어.
아, 내가 죽었어.
라인만 물어 라인.
형, 솔저, 라인
거점 가야 돼요, 거점 가야 돼요.
아니야, 아니야.
됐어.
죽지 마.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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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라인 개피야, 라인 개피야. 라인 컷.
어?
거점에 송 하나밖에 없어. 송 하나 컷.
아, 미안. 나 못 봤어. 라인 궁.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캔슬했어.
괜찮아, 괜찮아.
이거 뭐야, 거점에 누구야?
라인 궁 탔을 거야.
오케이.
거점에 리퍼.
리퍼 있다고? 메르시 각 본다.
정면에 아나 왔어요.
여기서 메르시 각 본다.
아나 개피.
메르시 각 본다.
아나 개피.
메르시 궁 없어. 메르시.
메르시 다운.
라인 궁 들어올 텐데, 이거? 궁각 같은데?
오빠 힐 안 들어가요?
공난 것 같은데?
거점에 리퍼 있다.
거점.
어쩌면 리퍼.
거점에 뒤.
지금 딜 한번 주세요.
아우.
선배님이 이긴다.
리퍼 개피.
선배님이 이긴다.
리퍼 다운. 디바 보는 중, 디바 개피에요.
야, 이거 어디로 써요?
메르시 컷이야, 메르시 컷.
아웃.
오!
바로.
예.
야, 깔끔하게 했다.
깔끔하다.
자, 여러분, 그 어떤 일도 하지 않은 채로 저희 배치 결과 봅시다.
디바가 너무 잘 캐.
어?
어? 이럴 수가.
스포일.
디바가 나만 봐. 힘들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초월인데? <laughs> 라인 저거 뭐야?
제압 아니었어요?
라인 저거 뭐야? 얘가 매트리스 되게 잘 쓰잖아, 리퍼한테. 힘들었어, 디바 때문에.
적 디바가 리퍼한테밖에 매트릭스 안 쓰더라.
나쁘지 않네.
응. 오!
어?
오!
야, 점수 왜 이렇게 높게 줘?
오, 뭐야, 나만!
채널 구독해주세요.